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먹어볼 건 GS25에서 판매하는 위대한 치킨버거입니다. 조금 맵다고 그러고요. 뭐 좀 큰 크기 5인치 버거라고 해가지고 보통 4인치 버거 패스트푸드 파는 것보다 좀 큰 거고요. 가격은 2,300원입니다. 40초 정도 냉장고에서 데우시면 되고요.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요즘 잘 안 먹는, 저 편의점 버거는 잘 안 먹는데, 좀 뭐야, GS25시 갔다가 딱히 살 게 없어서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. Big spicy chicken patty, 닭고기, 치킨 꼬치용 박력분 뭐 들어있고요. 5인치 번스, 5인치 빵이란 얘기고요. 양배추, 피클, 정제수, 뭐 다양하게 마요네즈, 머스타드 소스 들어가 있습니다. 영진 데리카 후레쉬에서 나온 거고요. 영양성분 보시면 칼로리는 603kcal로 꽤 높은 편이고요. 많이 높은 건 아니죠 뭐. 탄수화물, 당류가 무려 20g이 들어있습니다. 하루 권장량이 25g인데 아주 그냥 배째라고 넣었죠. 단백질, 지방도 많이 들어있고 포화지방 괜찮고 콜레스테롤도 약간 들어있고요. 나트륨이 무진장 높습니다. 네, 영양성분 쪽으로 보시면 좀 상당히 좀 무식한 제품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네, 싼 맛에 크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저번에 한번 저 단비스 채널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이쪽에서는 안 보여드린 것 같고, 그때 한번 제대로 못 먹어본 것 같기도 해서 한번 다시 먹어보려고 그러는데요. 네, 이렇게 소스 달려있고 고기 패티 있습니다. 닭고기 패티는 상당히 두껍죠? 밑에는 야채가 저번엔 좀 부실해 보였던 것 같은데 오늘은 좀 괜찮아 보이네요. 가만히 있어봐. 커팅을 한번 해볼까요? 그래도 좀 큰 사이즈니까 5인치라 한 입에 넣기엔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. 들고 먹기가요. 그래서 이게 커팅이 되어 있는 거죠. 자, 잘랐어. 네, 단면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. 맛은 어떨까요? 예전에 그 악몽이 있었는데 그냥 퍽퍽합니다. 안쪽이 아니라서 그런가? 고기가 좀 상당히 퍽퍽하거든요. 네. 저번에 한번 당해보고 나서도 또 이거 먹었더니 역시나 그 맛이네요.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이게 바삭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흐물흐물한 걸 넣게 되면 맛이 좀 흥거지는데, 껍데기 한번 먹어볼까요? 이 튀김이 그냥 뭐 밀가루 느낌이고요. 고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좀 마른 듯한 느낌? 예, 그냥 그 일반 고기 패티라기보다는 좀 질긴 느낌이죠. 예, 이 자체가 좀 퍽퍽합니다. 자, 가운데 쪽은 야채가 좀 많으니까 날까요?
야채가 들어가서 좀 낫긴 한데 저 닭 패티가 여전히 퍽퍽합니다. 뭐 그것 때문에 씹는 맛은 좋을지 모르겠는데, 요즘 그 패스트푸드 햄버거 좀 먹다가 이거 먹으려니까 못 먹겠네요. 참고하셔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요. 왜 이렇게 퍽퍽한 거를 이거 나온 지 꽤 됐는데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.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가? 전혀 모르겠는데 퍽퍽한 거 좋아하신다, 아니면 좀 질긴 고기가 원한다, 질긴 패티가 난 좋다, 그런 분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게 권해주고 싶지 않으니까요. 이런 것도 있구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 뭐 패스트푸드점 가도 2,000원에 좋은 거 많고, 2,000원 아래 하는 것도 종종 있더라고요. 그런 거 드셔봐도 좋을 것 같은데 고기가 상당히 좀 질기고 퍽퍽하다는 거 참고하셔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는 다 먹긴 먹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왜 먹고 있나 싶기도 하네요. 별점 2개 여기까지입니다.